이 오늘 1절 말씀에 보시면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자, 베드로와 요한이 성령 충만함을 받고 그들이 계속해서 지속한 일이 무엇인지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사는 유대인들은 하루에 세 번씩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했습니다. 제3시, 제6시, 제9시에 올라갔어요. 유대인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하고 좀 다릅니다. 6시간을 더하면 돼요. 이렇게 제3시, 6시, 9시는 우리 시간으로 하면 오전 9시, 낮 12시, 또 오후 3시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9시 기도 시간이면 오후 3시에 기도하러 성전에 올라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규칙을 갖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운동선수들이 어떤 운동, 자기의 그런 실력을 최상으로 끌어올리고 어떤 대회 나가서 그것을 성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그런 반복적인 행동들이 있어요. 그것을 루틴이라고 합니다. 그런 반복적인 행동들을 통해서 어떤 흐트러지지 않은 그런 평상심을 유지하고 이런 대회에 나가서 마음껏 실력을 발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에도 마찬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도 이런 신앙적인 부분에 있어서 루틴이 필요한 거예요. 아침에 새벽에 일어나기가 정말 어려워요. 제가 전에도 말씀을 드린 것처럼 저는 알람을 아무리 맞춰도 알람 소리가 들려지지 않아요. 안 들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기계음은 못 듣습니다. 꼭 사람이 깨워야 제가 일어납니다. 전에 저희 집에 도둑이 든 적이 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 근데 도둑이 들어서 막 온 집안을 다 헤집고 그렇게 다니고 나갔어요. 나갔는데도 왔다 갔는지도 모르고 잤습니다. 그리고 이상한 사람이 들어있다고 밖에서 신고가 들어와서 막 문을 두드리고 열어달라고 하는데 오히려 도둑은 놀라서 어디로 갈까 막 이렇게 하다가 창문을 깨고 달아날 때까지 저는 자고 있었어요. 그리고 다 모든 상황이 끝나고 나서 집에 들어온 사람이 저를 깨워서 그때 일어났습니다. 제가 그래요. 한번 자면 죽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람이 깨우면 일어나요. 사람 소리는. 그래서 하나님이 제 옆에 저의 알람을 두셨어요. 그래서 잘 깨웁니다. 그래서 저는 알람을 맞추는데 알람을 맞추는 이유가 아내를 위해서 맞추는 거지 절대로 저를 위해서 맞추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새벽에 새벽 기도가 조금 늦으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제가 못 일어나서 늦은 게 아니라 제 아내가 알람 소리를 못 들었기 때문에 제가 못 일어난 거예요. 자, 이렇게 늘 핑계거리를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렇게 우리 사람이 이렇게 연약해요. 그런데 우리가 새벽에 일어나면 이 잠을 깨기 위해서 하는 일들이 있어요. 새벽에 오려면 일어납니다. 일어나서 이렇게 세수를 하고 옷을 입고 또 저는 이렇게 태블릿을 챙기고 또 마스크를 챙기고 뭐 이렇게 하면서 집에서 움직이는 동선이 있어요. 이렇게 하면서 하는 동안 잠이 깨는 거예요.
그렇게 와가지고 차를 끌고 이렇게 옵니다. 좀 걸어서 와야 되는데 이게 일어나는 게 하늘중앙교회에서 8년 동안 5시 반 새벽 기도를 하다 보니까 그게 몸에 뱄어요. 이게 배가지고 5시에 일어날 시간인데 5시에 새벽 기도를 하라고 하니까 예배 시간 바꾸고 싶은 마음이 <laughs> 굴뚝 같습니다. 근데 어쨌든 언제 적응할지는 모르겠어요. 정말 우리 삶에 이렇게 아침에 6시에도 가고 12시에도 가고 3시에도 가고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이 신앙의 습관을 들이는 것이 그만큼 중요하다라고 하는 거예요. 베드로도 제9시 기도 시간을 지키기 위해서 요한과 함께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성전에 그렇게 올라가는 이러한 모습. 경건한 유대인들은 아무리 바빠도 하루에 3번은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몇 번씩 기도하십니까? 정말 우리의 삶에 기도하는 이 일들이 얼마나 우리를 활력 있게 만들고 우리 안에 계신 성령으로 계속해서 충만하게 하는지 그것을 경험해 본 사람만이 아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이 정말 무의미한 것 같고 능력이 없는 것 같고 신앙생활에도 기쁨이 없고 달라지는 것도 없고 변화도 없고 이런 모습, 이것은 믿어도 소용없어 라고 하는 하나님 편에 있는 책임이 아닙니다. 우리가 우리의 신앙이 불씨가 이미 들어왔는데 그 불씨에 자꾸 연료를 집어넣고 불을 지피고 바람을 불고 해서 불을 떼야 되는데 바람을 떼지 않아요. 불을 떼지 않으니까 그 불이 그냥 불씨만 겨우 살아있는 거예요. 저희 어렸을 때 할머니가 이렇게 불 떼는 부엌이 따로 있었는데 그 부엌에서 화로에다가 불씨를 담아서 이렇게 이 재를 덮어가지고 방 안에다 두셨어요. 방 안이 따뜻합니다. 거기다가 고구마도 구워주시고 밤도 구워주셨습니다. 이 불씨가 잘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불이 꺼질만 하면 또 이 아궁이에 가서 불씨를 갖다가 이렇게 놓고 이렇게 살렸습니다. 이 불씨라고 하는 것, 우리가 예수를 믿고 우리 안에 있는 생명의 불씨, 성령의 불씨, 이것은 계속해서 불을 지펴야 타오르지 가만히 놔둬서는 절대로 이것이 타오르지 않습니다. 열정이 저절로 생기지 않아요. 기도해야 열정이 생기고, 기도해야 사모함이 생기고, 기도해야 뜨거워지고, 기도해야 하나님의 역사가 믿어지는 줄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성령 세례를 받고 오순절 성령 충만함을 입었지만 그들이 그것으로 인해서 다 됐다, 이제 끝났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계속해서 성전에 올라가 기도했습니다. 계속 기도할 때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그날도 정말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현장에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는 그 일들을 그 시간에 감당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주님이 말씀하셔도 주님이 일하시는 현장에 있고 주님이 일하시는 것을 눈으로 보면서도 그 일이 나와 상관이 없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실 때 그 충만함을 가지고 있으면 보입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현장이 보여요. 내가 할 일이 팔 걷어붙이고 나서서 막 이렇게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일을 하는데 그 일에 대해서 어떤 사람은 관심이 없어요. 관심은 있는데 해보질 않고 일머리가 없어서 뒷짐만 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그 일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들은 팔을 걷어붙이고 거기에 들어가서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일을 잘 할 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능력이 바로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삶에 부어지는 줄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생활을 게을리하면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이 육신적인 사람이 되는 거예요. 너희가 육신에게 져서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니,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날마다 하나님의 성령에 이끌려 사역을 하시고 성령에 이끌려서 역사를, 하나님의 기적을 나타내셨어요. 그 예수님의 그 기적을 일으키는 삶의 배후에는 기도하는 삶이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늘 기도하셨어요. 늘 한적한 곳을 찾으셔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시면서 주님은 기도하는 삶을 멈추지 않았던 것입니다. 능력이 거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기도하지 않으면 성령 충만해서 우리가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육신적으로 살게 돼요. 육신의 생각, 본성, 우리의 그런 이 정욕, 이런 것들, 우리의 탐심, 이런 것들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주인이 되셔서 우리를 이끌어가시고 말씀대로 어디로 명하시든지 그것을 따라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 삶의 감정대로 기분대로 사람들이 가자, 하자 이렇게 하면 거기에 이끌려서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끌려다니는 인생은 에너지가 소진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끌고 가는 인생을 살아야지 끌려가는 인생을 살아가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상에 끌려가는 사람들은 늘 피곤해요. 거두는 것이 없습니다. 분주하고 바쁜 것 같은데 요란하기만 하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에게 내적으로 이끌리는 사람은 주도하는 사람이에요. 이끌고 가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날마다 주님이 에너지를 공급해 주시는 사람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 생활을 힘쓰지 않으면, 기도 생활을 멈추면 절대로 성령의 은사와 이런 충만한 역사와 권능이 나타날 수 없음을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2절 보시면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자, 날마다 성전 미문에 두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유대 당국자들이 몸에 장애가 있어서 스스로 벌어먹고 살 수 없는 그런 사람들을 배려하는 차원에서 이렇게 그런 자기들만의 소득을 가질 수 있도록 그렇게 위치를 지정해주고 거기서 구걸을 할 수 있도록 허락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 하체 마비가 되어서 태어난 이 사람은 스스로 먹고 살 길이 막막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12살이 되면 성인으로 인정을 합니다. 아마 이 사람이 부모에게서 그런 도움을 받는 나이가 지나서 아마 12세 이후에 그는 부터 성전 미문의 사람들에 의해서 들려져서 거기 놓여졌던 사람인 것 같습니다. 이 사람이 40세 정도 된 것을 생각하면 수십 년 동안 그 자리에서 사람들에게 구걸을 했습니다. 이 사람은 그나마 형편이 나은 거예요. 아주 좋은 그런 자리를 미리 선점한 것이죠. 왜냐하면 성전 미문, 이곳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 하루에 3번씩 경건한 유대인들이 이 성전 문을 통과하면서 그곳을 지나다닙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왕래가 있는 곳입니까? 이렇게 그는 그곳에서 사람들이 공급하는 그 물질을 받아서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자, 4절 말씀에 보시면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그냥 지나가고 아, 그냥 구걸하는 사람 중에 하나야 이렇게 생각하는데 베드로와 요한이 그냥 지나가지 않고 그 사람 앞에 멈춰섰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그 사람을 주목하여 우리를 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주목하여 보았다라고 하는 것은 왜 우리가 주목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은 집중하라고 하는 것이죠. 하던 일을 멈추고 잠깐 그 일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기도하러 올라가는 그 순간 이 사람, 하나님께서 이 사람을 치유하기를 원하시고 주님께서 이 사람을 만나기를 원하시고 주님께서 이 사람을 회복하기를 원하시는 그 주님의 일하시는 그 현장에 그곳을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간 거예요. 그런데 지나갈 때 성령이 충만한 사람, 주님과 안테나가 채널이 맞춰져 있는 이 사람, 그 사람만이 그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그것을 인지하고 주님이 일하기를 원하시는 그 현장에 있는 사람에게 그 사람을 주목하여 본 것입니다. 관심을 가지고 주님께서 저 사람에게 어떻게 하기를 원하시는지 그것을 깨달은 것입니다. 그래서 그 사람을 보면서 우리를 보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보라. 이게 무슨 말? 나 좀 봐. 나 좀 봐봐. 이렇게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잠깐만요. 저 좀 보세요. 이렇게 그냥 우리가 말할 때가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우리를 보라. 만약에 그렇게 말하는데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우리를 보여주기 부끄러워요. 세수를 안 했어요. 남자 면도를 안 했어요. 아니면 요즘에 마스크를 쓰지 않았어요. 근데 마스크를 쓰지 않고서 길에서 지나가는 사람에게 잠깐만요, 이리로 좀 와보세요. 저 좀 보고 가세요. 이렇게 하면 대번에 이상한 사람으로 여기고 그냥 이렇게 뭐 저런 사람이 다 있어 하면서 그냥 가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에게 대해서 또 베드로와 요한이 우리를 보라 라고 그렇게 말할 때에는 무언가 이 사람에게 줄 것이 있다는 거예요. 뭔가 이 사람에게 보여줄 무언가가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사람에게 무언가 중요한 어떤 할 말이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보라 라고 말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우리를 봐라. 내가 알지 못하는 보화를 가졌고 내가 알지 못하는 비밀이 있는데 그 복된 소식을 당신에게 전해주고 싶은데 우리를 좀 보고 우리가 하는 말을 좀 들어봐라 라고 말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은 이 우리를 보라 라고 하는 이 말을 들을 때, 야, 이 사람이 얼마나 많은 돈을 나에게 안겨주려고, 얼마나 많은 그런 큰 감동을 받아서 나에게 이렇게 구제를 하려고 하는가 하는 그런 마음에 이런 기대감을 갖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기대감과 다르게 이 사람이 뭐라고 하는 것입니까? 예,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요구하는 그 물질은 나에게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망이잖아요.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노니. 아니, 이 사람이 은과 금, 내가 구제하고 내가 필요한 것을 주려고 하지는 않은데 뭔가 다른 것을 준다고 하는데 뭔가 특별한 게 있나 보다, 이런 생각을 잠깐 동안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런데 이 사람이 하는 말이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좀 정신이 나간 사람이 아닌가? 아니, 도와주질 못할 망정 쪽박은 깨지 말아야지. 도와주지도 않으면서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는 거야. 나사렛 예수 이름을 준다고? 이름을 준다고? 무슨 이름을 줘? 나는 이름이 있는데. 이런 생각을 하지 않았겠습니까? 여러분, 이렇게 내게 있는 것을 내게 주노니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렇게 말한 것처럼 여러분, 교회가 이 세상에 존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이름 때문인 줄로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 주님께서는 그 이름, 그 이름, 교회가 세상에 주어야 하고 줄 수 있고 반드시 그 받아야 하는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달하는 사람들이에요. 그 이름에 능력이 있고 그 이름에 권세가 있습니다. 그 이름이 앉은뱅이를 일으키고 그 이름이 죽은 자를 살려냅니다. 그 이름이 주저앉아 있는 인생을 일으키는 이름입니다. 능력의 이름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이름을 모든 만물 위에 높이셨어요. 그 이름을 믿으면 구원받고, 그 이름을 믿으면 인생의 소망이 생기고, 그 이름을 믿으면 인생의 문제가 해결됩니다. 그 이름을 믿을 때에 인생의 절망이 바뀌어서 희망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중세의 한 교황청에서 있었던 일에 교황이 사제들을 모아놓고서 이렇게 흡족히 말했습니다. 이 중세 시대가 굉장히 교회적으로 타락하고 이렇게 이 물질 만능주의가 팽배하던 시대였습니다. 자, 교황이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 창고에 재정이 넘쳐납니다. 사도들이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라고 말하던 그 시대는 이미 끝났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당대의 신학자요 철학자였던 토마스 아퀴나스가 그 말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폐하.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는 시대도 끝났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물질을 쫓아다니다가 참된 신앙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오늘 현대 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은 아닌가, 현대 우리 교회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정말 주어야 할 것, 우리가 정말 붙들어야 할 것, 우리가 믿고 살아가야 할 그 보화, 그 은혜, 그 지식은 다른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그 이름을 여러분 믿음으로 우리가 구원받았습니다. 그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세상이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고 부르고 우리를 예수쟁이라고 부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정말 심각한 것은 돈만 있으면 다 해결된다라고 생각하는 것이 오늘의 세태이고 세상입니다. 뭐니 뭐니 해도 머니가 최고야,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살아가는데 이러한 의식이 교회 안에까지 흘러들어와 있습니다. 성도들의 의식 속에도 돈이면 해결돼 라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돈이 있으면 기도하지 않습니다. 돈이 있으면 간절해지지 않아요. 돈이 있으면 하나님 앞에 적극적으로 매달리지 않습니다. 돈이 있으면 안정감을 누려요. 돈이 있으면 편안함을 느끼는 것입니다. 이제 됐다. 우리 창고에 가득히 채워놨으니까 우리 교회는 걱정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시대가 오늘의 시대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돈이 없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없으면 교회가 아닙니다.
돈이 있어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지 않으면 능력이 없습니다. 세상에 대해서 지탄을 받고 조롱을 받는 교회가 그렇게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귀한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내 안에 있는지, 그 이름을 믿음으로 내가 구원받았고, 그 이름을 통해서 내가 일어섰고, 그 이름을 통해서 내가 살고 호흡하고 그렇게 능력 있게 살아가는지, 여러분 그것을 날마다 확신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이름을 담대하게 붙들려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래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에요. 다른 말로 그리스도의 영입니다. 성령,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신 주님께서 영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십니다. 우리는 이 영이신 예수님, 성령으로 우리 안에 들어와 계신 그 예수님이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일하시고 그 이름의 권세가 우리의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날마다 기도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기도를 멈추면 연료를 떼지 않은 그런 난로와 같은 것입니다. 저 밖에 도시가스로 이렇게 트는 난로가 있잖아요. 히터가. 밸브를 열지 않고 스위치를 누르면 에러가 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 이런 에러가 나는 거예요. 기도를 하지 않았는데, 입력하지 않았는데 출력만 하려고 하니까, 기도하지 않고 잘 되게 해달라고 하고 해결해달라고 하고 문제가 많아서 힘들다고 하고, 여러분 이렇게 해서는 우리의 삶에 아무런 능력도 변화도 열매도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기도가 살 길이고 기도가 방법이고, 기도를 통해서 성령이 충만할 때, 예수의 영이 충만할 때 우리의 입술에서 내가 믿는 예수의 이름을 담대하게 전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삶에 예수의 이름 의지하고 예수님이 주인된 삶을 진정으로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알기는 알아요. 알기는 알지만 아는 것대로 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잠을 자는데 일어나야지 하는데 일어날 수가 없는 거예요. 육신이 약해서 몸을 일으키지 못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예수의 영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우리가 성경에 대한 지식은 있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방법은 알겠는데 실제로 그렇게 살아지지 않는 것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아버지의 뜻을 아는데 아버지의 뜻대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하나님의 뜻은 아는데 항상 기뻐하지 못하는 거예요.
항상 기도가 안 되는 거예요. 감사보다는 불평과 원망으로 그렇게 점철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입니까? 공의를 사랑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오직 겸손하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말씀하시는데 알기는 알아요. 그런데 그렇게 살 수가 없어요. 우리의 삶에 능력이 없습니다. 연료가 공급되지 않는 거예요. 기도가 안 되니까 문제인 것입니다. 사도행전 9장에 보시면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부흥하고 든든히 서갑니다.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더욱 믿는 자의 수가 많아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요. 정말 그들의 삶에 성령의 위로가 함께 있습니다. 성령으로 충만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하니까 이 많은 성도들이 늘어나니까 사도들이 돌아다니면서 교회들을 돌아봅니다. 성도들을 돌아보는데 룻다라고 하는 지역에 갔더니 그곳에 애니아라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중풍병으로 8년 동안 누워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누워 있는 그 사람을 향해서 베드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아멘.
여러분, 그냥 하는 공수표가 아니에요. 성령이 충만한 상태에 있으니까 주님께서 그 사람을 일으키려고 하는데 그 성령께서 일으키려고 하는 그 일으키심에 반응을 한 거예요. 그리고 그 성령의 감동을 따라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금 너를 낫게 하신다. 일어나라, 네 자리를 정돈하라. 이렇게 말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서 많은 그 지역 룻다에 사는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능력이 있습니다. 그 이름에 치유의 권세가 있습니다. 그 이름에 회복이 있습니다. 그 이름을 믿고 의지할 때 여러분, 일어설 수 없었던 사람들이 다시 일어날 수 있어요. 신앙으로 주저앉아 있었던 사람들이, 영적인 패배감과 삶의 무기력에 빠져있는 사람들이 예수 이름을 우리가 선포하며 성령이 충만해서 담대히 나가서 예수 이름으로 전할 때 우리 손을 잡아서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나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사용하기를 원하세요. 사용하기 원하시는데 우리 안에 예수의 이름이 있는데 그 이름이 막 역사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기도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전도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봉사하고 우리가 섬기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우리를 통해 예수의 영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려면 성령으로 충만해져야 돼요. 성령이 충만해서 속에서부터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완전히 뒤덮어야 돼요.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는 감추시고 친히 일하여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은과 금은 잠시의 도움을 줄 뿐이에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이름은 우리의 인생에 영원하고도 분명하고도 확실한 도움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이 예수의 이름으로 오른손을 잡아서 일으켰더니 이 사람이 일어납니다. 발과 발목에 힘을 얻었습니다. 걷고 막 뛰어도 보고 성전 미문에만 수십 년 동안 앉아있던 그 사람이 성전 안으로 들어갑니다. 가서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경배합니다. 걷기도 하며 뛰기도 할 때 이 뛰기도라고 하는 이 단어는 헬라어 그 의미가 송아지가 고삐가 풀려서 막 아주 그냥 정신없이 뛰는 그런 모습을 의미하는 거예요. 이것처럼 얼마나 수십 년 동안 나는 이렇게 사는 것이 운명이고 팔자고 이것이 내 이 삶의 전부라고 생각했는데 그 사람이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니까 엄청난 기쁨이 샘솟듯이 올라오는 거예요. 이것을 행하신 하나님이 예배하고 싶어지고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그렇게 올라왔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정말 이 수십 년 동안 그것도 다른 사람들의 손에 이끌려서 성전에 왔던, 그것도 성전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그 사람이 이제는 성전으로 들어갑니다. 서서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미하고 예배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또 놀라운 것은 이 사람이 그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서 이 성전에 드나들던 사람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놀랍니다. 이 기적을 보고서 놀랍게 여기고 어떤 큰 두려움을 가졌습니다. 도대체 저 사람이 말한 그 예수의 이름이 뭐길래, 그 예수의 이름에 어떤 능력이 있고 어떤 권세가 있길래 저 수십 년 동안 우리가 보아왔던 저 앉아있는 저 사람을 일으키고 도대체 성전으로 들어갈 수 없었던 저 사람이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진정으로 찬양하게 했을까? 여러분, 이 놀라운 기적이 예수의 이름에 있습니다. 그 예수의 이름을 우리가 믿을 때 주님의 이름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의 삶에 생명을 이렇게 흘려보내주시고 그 이름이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이름의 권세만이, 그 이름만이 우리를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 그 이름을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 이름을 붙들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을 붙들고 다른 사람을 일으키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을 붙들고 영적으로, 환경적으로, 가정적으로, 또 정신적으로 주저앉아 있는 사람들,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이 완전히 포기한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을 일으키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제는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시고 우리 가운데 내주하기를 기뻐하시는 은혜의 역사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들고 나아가는 사랑하는 모든 하늘 가족들 위해 승리하게 하시고 또 모든 권세가 예수님의 이름 앞에 무릎 꿇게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